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오늘은 일 인당 오십사만 원을 정부에서 본인 계좌로 현금 지급하는 최종 확정 발표한 정부 지원금이 있습니다. 일 인당 삼십사만 원을 지급하며 이 인 가구 최대 오십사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분들은 필수로 시청하셔야 하며 본인이 해당이 된다면 내일부터라도 반드시 신청하셔서 올해부터는 지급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최대 오십사만 원을 본인 계좌로 현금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 지급 대상은 누구이며 지원금액과 신청 방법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기초연금제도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확정자료를 보게 되면 올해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을 단독가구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가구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으로 결정했는데요. 기초연금 지급 대상으로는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 대한민국 국적으로 국내 거주하며 소득인정액이 선정기준액 이하인 경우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소득인정액이란 단독가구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가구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으로 작년 대비 단독가구 기준 십오만 원 높아졌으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이 전년보다 칠 퍼센트 완화되었습니다. 노인 단독가구인 경우 월 소득 인정액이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인 경우 기초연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득 인정액이란 무엇일까요? 소득 인정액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합산한 금액을 말하며, 소득은 근로사업, 재산 공적인적소득을 말하며, 재산은 일반 재산과 금융재산을 말합니다. 그럼 올해부터는 기초연금 수령액이 얼마인지 볼까요? 기초연금 지급 금액으로는 단독 가구는 삼십사만 삼천오백십 원이며 부부 가구는 오십사만 구천칠십 원을 지급합니다. 참고로 부부가 기초연금을 함께 받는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삭감되어 지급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육십오 세가 되어 새롭게 기초연금을 신청하는 어르신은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생일이 천구백육십 년 사월 이신 어르신은 삼월 일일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으며 사월분부터 기초연금 급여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기준에 해당이 된다면 기초연금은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주소지와 상관없이 전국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거나 국민연금 공단지사 또는 인터넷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모든 노인이라면 필수로 알고 있어야 하며 필수로 신청해야 하는 기초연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칠백삼십육만 명에게 매월 이십오일에 최대 오십오만 원씩 지급하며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라면 필수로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정부 지원금인 기초연금 해당되시는 분들은 주민센터에서 꼭 신청하셔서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